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의 최강 우승 후보자로 꼽혔는데 상해전과 학폭 등 여러 논란 때문에 하차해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뜨거운 인기는 식지 않고 오히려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 한 비공식적인 소식에 따르면 황영웅이 조영수 작곡가와 함께 신곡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구체적으로 황영웅은 원래 신곡을 조영수 작곡가에게 보냈다. 그 노래가 황영웅의 첫 자작곡이라서 선배님의 조언을 받고 싶기 때문이다라고 밝혔다. 그리고 조영수 작곡가의 측은 조영수 씨는 황영웅 씨의 곡을 받으셨고 들어보신 후 아주 놀라셨다. 이는 진짜 영웅이의 첫 자작곡이라고? 얘가 진짜 장난 아니네. 히트곡 될 것 같다 등과 같은 감탄을 쏟으셨다. 그리고 황영웅 씨와 직접 조언을 주시고 함께 작업을 하고 싶으셔서 황영웅 씨의 측과 연락하셨다고 전했다. 이 글을 접한 황영웅의 팬들은 그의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높아지게 되었다. 황영웅은 공식적으로 데뷔하지 않았는데 음원 차트에서 인상적인 성적을 거뒀다. 그가 불트에서 불렀던 노래들은 음원 차트에 계속 진입하고 있다. 최근 공개된 이천이십삼 년 일 영주차 서클 차트에는 황영웅이 다운로드 차트 네 곡, 비지엠 차트 다섯 곡, 벨소리 차트 다섯 곡, 통화 연결음 차트 네 곡 등 총 십팔 회 차트에 올랐다. 차트에 올린 곡은 다섯 곡이다. 그리고 황영웅의 차트 점유율은 일 점 이 퍼센트로 차트에 진입한 삼백구십칠 명의 아티스트 중에서 공동 십이 위다. 곡별 차트 진입 횟수는 안 볼 때 없을 때 사 회, 영원한 내 사랑 사 회, 인생아 고마웠다 사 회, 미운 사랑 사 회, 빈지게 이 회 등이다. 한편 황영웅은 하차 선언 이후 그의 팬카페 회장은 소속사 관계자가 협의 중인 가운데 긍정적이라고 밝혔다. 회장은 저희 마음은 황영웅을 살려내고 싶다. 조심스럽게 진행 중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이는 대중들의 적지 않은 엇갈린 의견을 받았다.